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차오.
아, 오랜만인데?
아, 아주 오랜만이다.
어, 진짜 오랜만이야. 왜 오랜만일까요?
어, 왜 오랜만일까요? 그동안 안나의 비즈니스가 바빴던 거 있지만 안나 채널 그리고 안나 Instagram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아기가 생겼습니다. 아기가 생겼고 지금 이제 사 개월 차가 됐는데 딱 그 우리 필리핀 갔을 때 <laughs> 어, 어, 그때쯤 이제 아기가 생겨가지고 그걸로 좀 바빴습니다.
음, 음, 어, 그러네. 그때쯤이었지. 어, 음.
일도 많, 어, 일도 많고 그래서 쭉 인사를 못 드리다가 이제 좀 안정이 좀 되고 있어서 이렇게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아, 정신 없었지. 음, 음.
유월 이십칠일에 정말로 이태리를 가려고 비행기가 끊었어요. 이제 유럽 이탈리아로 제가 이민을 가는 건데 이민을 가게 된 계기나 가는 과정, 그리고 거기서의 생활이 어떤지, 가서 뭐 좋은 거, 나쁜 거, 뭐 슬픈 거, 뭐 이런 얘기를 주로 이제 이 채널에서 담을 거예요. 가족의 얘기. 뭐 오늘은 팬분들이 많이 질문해 주신 거에 대해서 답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신한 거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laughs>
한번 질문을 한번.
남자 좋을지, 여자 좋을지?
처음에는 우리 임신하기 전에는 여자였으면 좋겠다 라고 항상 생각했지.
음, 음,
근데 안나는 남자였으면 좋겠다 라고 최근에 생각이 바뀌었어.
음. 갑자기 뭐, 꿈꾸다가.
어. 꿈꾸다가?
아니, 몰라. 그냥 꿈에서 나왔는데, 어, 아, 여자 아니고 남자면 더 좋지 않을까? 갑자기 몰라.
음, 뭐, 뭐, 심리 변화가, 음,
일어나서 갑자기, 어? 그래서, 어? 어, 갑자기. 난산 그냥 여, 여자가 편하다고 생각했었어.
어, 어, 음,
그러니까 여자는 조금 더 감하고 뭔가 소통 잘 될 것 같아서.
음, 음, 될 것 같아. 안나랑?
어.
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 여자랑 소통 잘 안 돼. 나 남자랑 또 소통 잘 돼. 그래서 오히려 남자 좋을 것 같아.
나는 무엇이 됐든 상관없고 건강하게만 태어났으면 좋겠어, 진짜로. 아, 아직, 아직 몰라요, 아직. 아직 검사했는데 안 나왔어, 아직.
응.
나올 시기가 아니야.
그 이름 이미 선택했는지 한국 이름, 이탈리아 이름 어떤 게 좋을지.
약간 글로벌한 이름. 정확하게 full name이 최병민이야.
응.
근데 초, 근데 이탈리아 사람한테 이제 알려주면 최병민 약간 발음을 잘 못해. 근데 민은 확실하게 하니까 민으로 내 이름을, 이탈리아 이름을 민이라고 쓰고 있잖아.
어느 나라에 가도 헷갈리지 않을 만한 짧은 이름을 하려고. 그리고 family name은 나는 안나 것도 넣을 생각이야.
나도 그냥 짧은 거. 그냥, 그러니까 음, 이탈리아 말로도 영어로도 그 한국말로 편하게 말할 수 있는.
짧은 거, 긴 거 절대 안 해. 아, 그치. 민, 민처럼.
그리고 지금 별명이 있는지
아, 별명 있지.
있어.
음, 개구리.
왜 개구리인지.
왜냐하면 십이, 십팔 주, 십이 주 그 사이였어.
십투, 음.
했는데 내가 생각한 거는 이렇게 조그맣고 이쁜 게 있을 줄 알았는데 초음파 검사니까 막 우글우글하게 생겼어. 그런데 그 와중에 또 엄청 움직이더라고. 그래서 막, 막 이렇게 막 움직였잖아.
어.
그래서 개구리 같다.
그냥 개구리였어, 그냥.
그래서 음, 어 진짜
이렇게 몸 있고, 팔, 그, 아니, 다리, 팔 이렇게 있고, 보면서 이렇게 하는 거야.
다리야. <laughs> 뭐 이랬나 뭐 이랬나 막 엄청 움직여.
그래서, 씨, 뭐야.
그래서 아 그래서
어, 그냥 춤추는 건데? 그치? 그래서 어, 개구리 같다.
어 진짜 개구리 같았어.
<laughs> 어, 그치?
그 딱 봐도 어 뭐 찍지는 못했어. 왜냐면 그 찍으면 안 되거든.
어,
그래서 우리 개구리. 네. 안나가 임신하고 있을 때는 이탈리아에 있다가 나는 순간에는 한국에 있다가 낳고 나서 이탈리아에서 키우고 싶은데 이렇게 못하고, 아 이건 불가능하고 그냥 현실적으로 이탈리아를 일단 가기로 했으니 이탈리아 가고, 이건 정말 다행인 게 안나가 임신하면 먹고 싶은 게 되게 다양하잖아.
그건 불가능하지.
임산부가 먹고 싶은 게 다 이탈리아 음식이 위주야.
음,
사실 뭐 이탈리아 사람이니까 당연한 거지. 그리고 거기 이탈리아 엄마 집으로 갈 거잖아. 안나 엄마 집.
음,
그래서 엄마 대 엄마로서 이제 있으면 더 좋을 것 같고, 태어나는 거는 뭐 어느 나라든 다 태어날 수 있잖아.
음,
키우는 것도 이탈리아가 아기 때는 확실히 이탈리아에서 키우고 싶은 게 공기가 좋아 거기가.
음,
확실히 맑잖아. 근데 한국은 먼지가 좀 있어.
음,
그렇기 때문에 아기 때는 최소한 뭐 좀 클 때까지 클 때까지는 이탈리아에서 나는 키우고 싶어.
음.
뭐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지금 생각은 그래.
솔직히 한국에서 날 준비는 돼 있지 않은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지금 한국에서 낳게 하려면 일단 이사 가야 되는 거겠지?
음, 음.
왜냐면 지금 오 층에서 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엘리베이터 없으니까.
뭐 엘리베이터도 없고 뭐 어,
아니, 집이 좋은데 충분히 크고 다 좋은데 그러니까 어, 이사 가야 되는 곳이고 그리고 당연히 이탈리아 사람으로서 이탈리아에서 낳게 하는 게는 나는 변하긴 해.
어, 임산부한테는 좀 힘들 수 있지. 어,
왜냐면은 소통 잘 되니까.
음, 음, 음,
그러니까 일단 의사 선생님이랑 내가 <laughs> 이해해야 뭔가 편하게 좀 <laughs> 마음 편 그냥
음. 그러면 이걸 보면은 다른 사람이 이렇게 질문할 수도 있어. 안 한국어 잘하고 나는 한국인이니까 여기서 나는 나와도 되는 거 아니야?
응,
라고 생각하겠지만 나는 직접 임신하고 있는 안나의 의견을 나는 전적으로 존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안나가 그렇게 하고 싶으면 그렇게 해.
어차피 애기 낳을 때 변비 안 들어올 거 아니야.
어,
들어올 거야? 안 들어올 거잖아.
나 못 들어갈 것 같아. <laughs> 나 징그러, 나 징그러운 걸 내가 진짜 못 보거든.
그래, 그래서 내가 이해, 내가 백 퍼센트 이해할 수 있는 나라에서 낳게 해야 돼.
어. 아, 음.
근데 아마 시설이 한국에서 더 좋을 수도 있어.
아, 뭐 산후조리원 같은 거 얘기하는 건가?
뭐, 그치. 그런 것도 있고.
아, 그치, 그치. 어.
그러니까 한국에서 돈 내면 다 그냥 편하게 할 수는 있어.
음.
이탈리아에서는 그렇지는 않아.
그러니까 뭐 이탈리아 사람들한테 위해서 설명을 좀 하자면 애- 태어나고 이 주 동안 병원과 호텔이 합쳐진 게 있는데 거기서 아침, 점심, 저녁이 이제 임산부한테 좋은 음식으로 나오고 뭐 병원 바로 옆에 있으니까 그냥 애기 병원 필요하면 바로바로 갈 수 있고 검사도 바로바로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어,
응, 응, 응. 그리고 어떻게 한, 어, 우유 어떻게 주는지 그런, 이렇게, 그런 거 다 알려주니까.
다 알려주고 또 임산부가 아프면 또 바로 병원 갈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뭐 당연히 비싸긴 해요.
응, 응,
아니, 한국 사람들이 되게 신기하게 생각하는 게 유럽에선 이런 거 필요 없다고 생각하더라고.
응.
근데 아니잖아.
아니, 있으면 근데 나 한국에서 너무 오래 살아가지고 아 이거 쓰면 참, 참 좋다라고 생각해.
어, 어, 어.
근데 이탈리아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잘 모르겠어.
근데 이게 가격을 일단 들어보자.
음.
이 주에 이백만 원에서 비싼 거는 오백만 원, 육백만 원까지도 해. 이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 궁금하다. 어떤 생각인지.
키우는 거는 나 솔직히 잘 모르겠어. 그냥 가르치는 것도 어디에 학교 더 좋을지는 모르겠고, 근데 그거 너무 나중에 얘기라서.
음. 어, 그치. 지금부터 그 걱정하면은 우리 애기 못 낳았어.
친구랑 부모님 반응.
엄마가 되게 어쨌든 엄청 좋아하셨어. 엄청 좋아했어.
음,
이제 막 아이고 손주를 본 그 할머니가 됐네 이러면서 엄청 좋아하셨고 아빠도 엄청 좋아했지. 뭐 당연히 싫어하는 부모가 있나?
음.
뭐 엄청 엄청 좋아하지. 엄청 좋아하고 내가 나는 이제 좀 무서워서 전화했는데 엄마는 엄청 아 잘됐다 이러고 있으니까 <laughs> 엄마 무서워 이러고.
나는 무서웠어, 얘기하는 게 부모님한테.
어, 무서워서.
내 입장으로 좀 생각해봐.
음,
나는 이탈리아에서 부모님이랑 열아홉 살까지만 같이 살았어.
그렇지. 어,
그래서 그때까지 나 아직 애기였어.
음,
그냥 아직 애였지. 그냥 뭐 열두 시까지 꼭 집에 들어와야 되는 과정이 있었고 당연히 그때 아니 엄마 임신했다라고 했으면은 <laughs> 날 죽였을 거고 야 약간 그래서 그 다음에 나 한국에 와서 혼자서 십이 년 동안 살았으니까 아직 내 부모님 만날 때 나 아직 그렇게 십 년 전이랑 똑같은 행동을 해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해.
아, 그렇지, 그렇지. 어, 어, 같이 죽었지. 그러니까
다행히 아니지. 그래서 얘기했을 때는 부모님 되게 좋아, 둘 다 되게 좋아하셨고 그리고 내 친구 반응이 다 촬영했는데 <laughs> 되게 놀랐지? 그래서 다 놀랐지.
음.
상상 못했지.
몸 상태, 안나 몸 상태가 어떤지.
음. 처음에 가장 힘들었던 거는 일단은 안산 졸려.
음,
일 안 하면 엄청 답답하거든?
음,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뭐뭐 해야 되는지 다 적어내는 스타일이야.
음, 음, 음,
그 하루 안에 다 끝내야 돼. 안 끝내면 스트레스 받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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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밥 먹으면 졸려.
졸려.
자고 싶어. 하루 종일 자고 싶어.
<laughs>
진짜 답답해. 근데 너무 졸려서 어쩔 수 없어. 일 제대로 안 돼.
어,
나 그거 가장 힘든 거야.
음,
정신적으로 힘들고. 그리고 처음에 거의 한 달 동안 내가 배 엄청 아팠어.
어, 약간 생리통처럼 아팠어.
어, 생리통처럼 엄청, 어, 엄청 아팠어.
어, 그래서 좀 뭐 잘못했나 생각이 들었지.
그때 그냥 나가는 것도 힘들었어. 그리고 그거 괜찮아지다가,
입덧이 있는데 또 토는 하지 않아, 않고 토할 것 같은 느낌은 드니까 토하고 싶다고 하는데 토는 안 해.
어, 더 최악인 것 같아.
<laughs> 어,
<laughs> 진짜 최악인 것 같아. 그냥 이탈리아에서 아침 입덧이라고 하거든.
어, 어.
Morning sickness.
아, morning sickness.
So, 그래서 나 다행히 아침에만 있는 줄 알았지.
어,
근데 그거 아니더라고. 나, 나는 아침에 엄청 괜찮은데 열두 시 지나면은 갑자기 토할 것 같아.
어, 어.
하루 종일 잠 들 때까지는 계속 토할 것 같아. 나 진짜 좋아. 그냥 토하고 싶어. 왜냐면 토하면은 그나마 보통 괜찮아지는데 안 괜찮아져.
아,
지금은 다행히 좀 괜찮아지고 있는데 이거 없어지니까 이제 갑자기 머리 아프기 시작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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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머리도 아프고. 그래서 빨리 좀 끝냈으면 좋겠어. 뭐 이거는 뭐 자세하게 막 뭐 아마 다른 영상에서 설명할 수는 있는데 주사 맨날 맞아야 되는 거는 좀
음. 하나, 둘, 셋.
아, 아, 뼈미라 아파. 진짜 겁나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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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진짜 아팠어. 그냥 보지도 못해. 무서워. 그래서
그래서 내가 맨날 여기다 주고 있지.
음, 정신적으로 그거 가장 힘든 것 같아. 주사 맞아야 된다는 게.
맞아. 놔주는 나도 힘들어. 그래서 좀 힘들다.
그거 정신적으로 되게 힘들어.
어.
옛날에 그 뭐 배색충 관련 적이 있어가지고 그 임신했으니까 또 다시 나올 가능성이 있어서 미리미리 주사 맞아야 되는데 그 매일매일 맞아야 되고 아기 날 때까지 나- 맞는 게 아니라 우유 그 막 나온 다음에도 몇 개월 동안 맞아야 돼가지고 나 주사 진짜 싫어하거든.
폐색증. 폐색증이 걸려가지고 써 맞아야 된다. 내가 놔주고 있지. 음.
계획하고 임신한 건지 아니면 갑작스럽게 알게 된 건지.
일단 계획은 백 퍼센트 계획은 아니었고 그렇다고 계획 없이 사고를 친 것도 아니고.
응. 우리 사고 칠 나이는 아니잖아.
사고는 아니고 일단 어느 정도 의도는 됐는데 완벽하게 계획한 건 또 아니야.
우리는 일단 어떻게 애 낳는지는 아니까 당연히 가능성이 있다고 알고 있었고, 아, 그냥 가능성이 있어도 그냥 계속,
아, 그치. 음. 가능성 있게 살아왔는데 그렇다고 막, 아, 무조건 막 올해 꼭 애기 낳자 이거 아니었어.
응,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그냥 뭐 애기 가질 수 있는 나이고 됐고 뭐 생각보다 빨리 생겼지.
응. 어, 그거 진짜 생각보다 빨리 생겼어.
어, 생각보다 정말 빨리 생겼어.
상상도 못했지. 어, 어.
음, 다행이야. 진짜 다행이야.
그 날짜 맞추잖아.
음, 음, 음.
마지막 생리날 뭐 이렇게 뭐 몇 주 지나면은 그때 가능성이 있다. 우리 그거, 그거 전혀 상관없이.
전혀 생각 안 했고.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진짜 감사하다고 생각해야지.
어, 맞아, 맞아. 나 이게
어, 그거 나 진짜 감사하다고 생각해. 그렇게 뭐 뜬금없이 <laughs> 생긴다는 게 오히려
맞아. 우리가 계획을 해서 했으면은 우리가 하고 싶은 게 솔직히 많았어, 우리 둘 다. 결국엔 진짜 우리 애기 못 가졌을 거라는 생각을 나는 진짜 많이 해. 이렇게 자연스럽게 금방 생긴 게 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해.
벌써 미래부터 걱정하는 사람이 있는데 몇 명 갖고 싶은지
음. 아, 벌써 아직 한 명도 안 나왔는데?
나 마음 준비 안 됐는데.
아, 한 명 안 나왔네. 아, 두 명. 여기 한 명, 여기 일단 한 명 있고 건강하게 나오면은 한 명 더 나왔으면 좋겠다. 제일 이상적인 형제 구조가 누나랑 남동생이야. 내 주변에 누나랑 남동생인 사람들을 보면 둘 다 성격이 다 괜찮아.
음, 언제?
이 년, 삼 년 차이로?
나 그거 안 될 것 같아. 아니 그냥 오히려 그냥 바로바로 하는 게 빨리빨리 다 하고 빨리빨리 다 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키우는 거 신경 쓰자.
이게 효율적이긴 해.
나, 나는 그렇게 오히려 <laughs> 좋긴 해.
어, 이거 진짜 효율적이긴 해. 그러니까 먼저 큰 애가 쓰던 물건 잘 보관하다가 태어나면 또 다 바로 쓰면 되거든.
응.
진짜 효율적이지. 그리고 둘 다 같이 크니까 똑같이 키울 수 있잖아.
응.
이건 진짜 효율적이긴 해. 좋아. 한국 구독자분이 아직 몇 명, 몇 분 없긴 한데 질문 주셨어. 할아버지 할머니 반응이 또, 어, 그래.
어.
할아버지. 응? 저 애기 생겼어요.
진짜?
애기 생겼어요.
그럼
애기 생겼어요.
애기 있대, 애기, 애기. 음. 아니 할머니가 저때 나한테 계속 자기 뭐 태먹었다고 너 아니냐? 맨날 막 이랬단 말이야.
아니 할아버지들 다 그랬어.
어, 어.
엄마 쪽 할머니는 우셨.
엄마 쪽은 난리가 났어. 거기 눈물이 많은 집안인데 막 애기 생겼어요.
진짜?
그래요? 네.
아 진짜? 와 대박!
할아버지 임신했어요. 그러니까 옆에서 울고 있어. 옆에서.
누나가 왜 울어? 아니 누나 왜 울어?
어디서 어디서 해서 어?
아니 왜 뭐야? 아니 왜 울어? 아니 왜 울어? 아니.
어디서 해서
옆에서 울고 있어 할아버지 할머니. 왜?
눈물 나네.
대박.
아니 왜 울어?
대박.
네, 감사합니다.
건배다 건배.
건배.
어, 축하한다.
축하해, 엄마 축하해.
감사합니다.
아유, 증손 증손주.
아이고, 애기 하나. 와, 대박.
애기 하나 얼마나 이쁠까?
감동.
이쁜 애기 하나 아이고 참.
아, 어떡해.
할머니다 할머니.
아, 진짜 너무 웃겨.
어, 그래서 가족분들이 엄청난 반응이었다.
음.
한국 사람들이 꼭 그렇게 많이 물어보는데 혼혈이면은 아 이쁘겠다 이렇게 많이 물어봐.
음.
한국 뭐 문화 문화인가?
어, 맞아. 그거 한국 사람 되게 많이 얘기하더라고.
어 이탈리아 사람 그렇게 안 물어보더라고.
이탈리아, 어, 아, 음, 전혀?
응.
그냥, 어.
어. 근데 어, 아 그렇게 어, 어 그치 그치 어 그러는데
애기 외모에 대해서 <laughs> 이탈리아 사람, 그- 근데 한국 사람들은 외모에 대해 되게 신경 많이 쓰니까 그렇지. 근데 이탈리아에서 뭐 그렇게까지는 신경 안 써서.
어 그리고 나도 그렇게 신경 안 쓰고 그냥 뭐 이쁘면 좋고 건강한 게 난 제일 좋고.
일단 그거 되게 이쁘게 생겼다.
음. 어 코가 높더라.
그거 되게 귀여워.
어, 코가 보였어 지금.
그거 라구랑 비슷해.
에? 아, 지금까지 저희 질문과 답을 하는 시간을 가졌고요. 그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다음 영상이나 뭐 다른 영상에서 준비해서 답변 드릴 거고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차오. 안녕.